스테이블 코인이 종류도 많고 리스크도 있다던데 도대체 어떤 코인을 써야 할까요? 제가 지금부터 대표적으로 많이 쓰이는 코인들 간단하게 비교해 드릴게요. 테더라는 회사에서 만든 유에스디티라는 코인은 전 세계 모든 거래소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코인이에요. 유동성도 많고요. 체감상 기본값이라는 느낌이에요. 다만 준비금이 진짜 있는지에 대한 논란은 아직까지도 계속되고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서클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유에스디씨라는 코인이 있어요. 이 코인은 회계감사도 받고 규제에도 잘 대응하고 있어서 신뢰도가 꽤 높습니다. 단점이라고 하면 뭐 유에스디티보다는 거래량이 적다는 거. 세 번째는 디에이아이, 다이라고 있는 코인입니다. 이거는 회사가 만든 게 아니고요. 이더리움 같은 암호화폐를 담보로 해서 자동으로 운영이 되는 코인이에요. 메이커다오라는 커뮤니티가 관리하고 있고요. 기업이 통제하는 게 아니라 탈중앙화 방식입니다. 조금 복잡하긴 하지만 디파이를 쓰는 사람들한테는 인기가 많은 코인이에요. 그리고 에프알에이엑스, 프락스라는 코인이에요. 얘는 담보도 있고 알고리즘도 쓰는 하이브리드 구조예요. 좀 실험적인 느낌이라서 초보자한테는 낯설 수가 있죠. 그래도 디파이 쪽에서는 사용하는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. 자, 정리해보면요. 거래소를 자주 쓰면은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유에스디티가 있고요. 안정성과 투명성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은 유에스디씨를 사용할 수 있겠죠. 그리고 탈중앙 디파이 유저들에게 추천할 수 있는 건 디에이아이, 다이코인입니다. 또 실험적인 전략을 쓸 때는 프락스를 써볼 수도 있겠죠. 하지만 초보분들에게는 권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게 한 가지 코인만 딱 정해서 쓰기보다는 사실 여러 가지 분산해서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. 자, 이걸로 스테이블 코인 오 화까지 시리즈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조금 복잡하긴 했지만 꽤나 필요한 얘기들이었죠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.